여기는 곳, 여기는
교사와 학생을 위한 성인지 교육 의무화 청원 서명 캠페인이 일만 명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와! 그래서 제가 교육부에 전달하러 갑니다.
저희 세종시 갑니다요. 깔깔깔깔. 네? 뭐예요? 이거 봐, 해야 돼요? 미션을? 네 개 그룹 할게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 혹시 저희 스브스뉴스에서 나왔는데 혹시 저랑 퀴즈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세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으잉, 누구랑 가지? 저분한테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저 스브스뉴스 팀인데 혹시 인터뷰 하나만 짧게 해주실 수 있나요? 성교육에 관한 인터뷰인데 여기서 질문을 하나 뽑아주시면은 읽어주세요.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첫 섹스 때 여성의 몸에서 피가 나온다. 여성의 성기도 커진다. 생리 중 성관계는 안전하다. 여자의 오르가즘은 섹스 지속 시간과 비례한다. 아, 옳은 것을
하나, 둘, 셋. 정답은?
이 번?
오, 정답입니다.
맞아요?
맞추셨어요. <laughs> 네. 오, 오.
나머지 세 개가 좀 정답이 아닌 것 같아서.
네. 아,
네.
학부모 어때요? 학부모님? 선생님한테 말할까요? 네, 그거 열어서 이제 문제 읽어주시면 돼요. 여성의 몸에 올바른 이름을 찾아주세요.
여기가 소변 나오는 곳 아닌가?
여기요?
요거는 항문. 글쎄 잘 모르겠어요.
한시기차예요. 세종시로 갑니다. 가시죠. 도착했대요. 내릴 겁니다. 네 시. 여기 지금 아무도 없어요. 해만 있어, 해만, 해만 있고. 얘들아, 가지마. 나랑 퀴즈 풀래? 저기요, 선생님들. 인터뷰 좀 해주세요. 인터뷰 좀. <laughs> 인터뷰 좀.
네, 뽑아주세요.
네. 이 사람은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남자. 남자요.
왜 남자 같아요?
머리 스타일이
머리 스타일이.
좀 남자 같고 그 옷 스타일이 남자 같아요.
옷 스타일이 남자 같아요?
그래서.
수고했어요. <laughs> 너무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저 에스비에스 스브스뉴스 팀인데 혹시 짧게 인터뷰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저랑 퀴즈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네.
골라볼까요?
어, 이거 뭐 주황색?
네.
다음 중 올바른 피임법은 일 번 생리 중 성관계는 안전하다. 이 번 질의 사정은 피임법 중 하나다. 삼 번 바로 샤워하는 것도 피임법이다. 사 번 생리 직후엔 콘돔 안 써도 안전하다.
사 번.
전 삼 번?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정답 없음이 정답입니다.
아.
아.
네. <laughs>
보셨습니까? 저 마지막 인터뷰 성공했습니다. 와! 저 그거 빨리 주세요, 그거. 예! 갑시다. 교육부로. Follow, follow me! 안녕하세요. 스브스뉴스에서 왔습니다. 저희 스브스뉴스 스쿨미투는 졸업하지 않았다 캠페인 성인지 교육 의무화 청원 일만, 일만 명 달성해서 이렇게 직접 교육부에 전달해드리러 세종시까지 왔습니다. 꼭 반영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스브스뉴스는 잘 보고 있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들께서 주신 소중한 의견은 저희가 잘 검토해서 정책 수립에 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꼭 해주세요. <laughs> 교사와 학생을 위한 성인지 교육 의무화가 꼭 이뤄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화이팅!
함께 해주신 시민분들 감사합니다. 퀴즈 틀리셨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의 서명 덕분에 앞으로는 학교에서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